초심 개빠으셨네요. 상담 도중에 먹고 실망이네요.
아니! <laughs> 맥규님 뭔 소리예요? 원래 나, 난 그거 먹으면 안 돼? 인성 개빠았다니!
아직도 먹고 있어? 기다리는 사람이 백 명이 넘는데.
아니 먹는 나 먹은 지 이제 한 분도 안 됐어 얘들아. 왜 그래? 빨리 먹을게.
초심을 개빻았다고 했지 인성까지 빻았다고 하신 적이 없는데 어떻게 시청자에게 그런 말을 하시나요?
맛있다. 아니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. 그러니까 먹고 기운내서 상담을 퀄리티 있게 봐주면 되는 거 아니야. 어? 아 저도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. 양 존나 많아. 벌써 배불러. 뭐야 이렇게 싸냐? 뒷광고는 진짜 씨. 어! 한 번만 더 뒷광고 얘기해. 아니 뒷광고가 논란이 돼서 싫어하는 게 아니라 부러워서 그래. 부러워서. 어? 야 씨발 삼천 명 구독자 새끼가 논란이 돼봤자 얼마나 된다고. 어? 부러워서 그런다. 부러워서. 나도 뒷광고 좀 받아보자. 옌병알. 어? 내가 아까 말했지. 삼십만 원 받으면 사람들이 욕도 안 해요. 애가 먹고 사느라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어? 삼십만 원 받고 뒷광고 찍냐고 그러지. 백만 원도 그냥 불쌍하다 그래요. 한 천만 원은 넘어야 욕을 하지 사람들이. 어? 내가 백만 원 받아봐야 아이고 그지 새끼 이거 불쌍해가지고 어떡하면 좋냐 이 돼지 새끼 그거라도 받고 열심히 살아라 이러고 말지. 아무도 욕 안 해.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누군가 업자분들은 뒷광고 연락 주십시오. 열심히 찍어드릴게요. 진짜.